고난주간 넷째 날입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주시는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날은 유월절의 예비일이었고 시간은 낮 12시쯤이었습니다. 빌라도가 유대 사람들에게 말했습니다. 보라, 너희들의 왕이다. 그러자 그들이 소리쳤습니다. 없애버리시오, 없애버리시오. 십자가에 못 박으시오. 빌라도가 그들에게 물었습니다. 너희들의 왕을 십자가에 못 박으란 말이냐? 대제사장들이 대답했습니다. 우리에게는 가이사 말고는 다른 왕이 없습니다. 마침내 빌라도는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도록 그들에게 넘겨주었습니다. 로마 군인들이 예수를 데리고 나갔습니다. 예수는 자기의 십자가를 지시고 해골, 히브리말로 골고다이라는 곳으로 가셨습니다. 거기에는 그들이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았습니다. 그리고 다른 두 사람도 예수의 양쪽에 각각 한 사람씩 못 박았습니다. 빌라도는 또한 명패도 써서 십자가 위에 붙였습니다. 그 명패에는 유대 사람의 왕 나사렛 예수라고 씌어 있었습니다. 예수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신 곳이 예루살렘 성 가까이에 있었습니다. 또 그 명패가 히브리어와 라틴어와 그리스어로 각각 쓰였기 때문에 많은 유대 사람들이 이 명패를 읽었습니다. 그러자 유대 사람의 대제사장들이 빌라도에게 말했습니다. 유대 사람의 왕이라고 쓰지 말고 자칭 유대 사람의 왕이라고 써주십시오. 빌라도가 대답했습니다. 나는 내가 쓸 것을 썼다. 네, 묵상하기를 보겠습니다. 메시아이신 예수님을 앞에 두고 이방 사람인 빌라도는 유대 사람의 왕이라고 하는 반면 정작 하나님의 백성인 유대 사람들은 예수가 아닌 가이사가 자기들의 왕이라고 하는 웃지 못할 상황이 벌어집니다. 이처럼 필요에 따라 상황에 따라 자기 이익에 따라 왕을 바꿔가며 섬기는 백성의 영적 무분별함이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는 데까지 이르게 만들었습니다. 그러나 그들이 인정하든 인정하지 않든 예수님은 온 세상의 왕이십니다. 하나님은 본인도 모르고 한 빌라도의 행동을 통해 그 사실을 많은 사람이 여러 언어로 읽도록 하셨습니다. 영원히 멸망당할 수밖에 없는 우리를 위해 대신 죗값을 치르시고 구원의 길을 열어주신 분, 그분이 우리의 진정한 왕이십니다. 아멘. 여러분, 이 왕을 매일 매순간 어떻게 모시고 계십니까? 유대 지도자들처럼 그 예수님을 비난하고 그러고 계시진 않습니까? 이 고난주간 우리의 정말 참되신 왕이신 그 예수님을 과연 내가 어떻게 섬기고 있었나를 한번 오늘 깊이 묵상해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그 묵상으로부터 나오는 정말 우리의 왕 되시고 우리의 구원자이시고 하나밖에 없는 우리의 정말 위대하신 분이시라는 사실을 깊이 기억하면서 우리가 그분께 해드려야 할 것이 무엇이 있을까를 한번 고민해보고 생각해보는 그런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이 말씀 앞으로 나아오게 하시고 이 말씀을 묵상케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은 우리의 왕이시요 구원자이시요 우리의 생명을 주관하시는 분이심을 매순간 기억하며 우리를 위해 십자가를 지신 그 예수 그리스도를 깊이 묵상하며 그로부터 나오는 그 은혜로 말미암아 우리의 삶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뜻을 따라 온전히 살아낼 수 있도록 주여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이 고난주간 이 묵상을 깊이 하길 원하오니 주님 우리 고등부 공동체 위에 함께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